우리에게도 스마트폰도 편의점도 택배도 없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모든 것이 귀했고 모든 하루가 버티는 일이었던 시절. 그 중에서도 달력 한 모퉁이에 조심스럽게 그려진 작은 빨간 동그라미. 그건 단순한 날짜 표시가 아니라 우리 가족이 한 달 동안 기다리던 희망의 징표였습니다. 한 달에 한 번, 먼 시장이 열리던 날. 그날은 우리 집의 모든 계획이 모여드는 말 그대로 삶의 리듬을 조율하는 날이었습니다. 그날 아침의 공기는 매번 달랐습니다. 전날 밤부터 어머니는 광주리에 담을 물건들을 닦고 또 닦으셨습니다. 살독을 6번도 더 확인하시곤 했죠. 우리가 가진 희망이 그 광주리에 고스란히 실려 있었기 때문입니다. 어머니는 장롱 깊숙한 곳에서 늘 구겨져 있던 작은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. 생활비에서 조금씩 모아둔 동전과 지폐 몇 장, 그 돈은 우리 가족의 다음 한 달을 지탱할 생존 자금이었습니다. 그래서 어머니는 그걸 세고 또 세며 숨을 고르듯 확인하셨습니다. 그리고 어머니는 가장 낡은 저고리를 꺼내 입으셨습니다. 옷장에 있던 그나마 새 것은 모두 우리 차지였고 어머니는 늘 가장 뒤로 밀렸습니다. 단정하지만 얇은 저고리, 그 아래 마른 어깨를 가릴 방법은 없었습니다. 시장은 멀었습니다. 집에서 걸어서 왕복 3시간, 아이 걸음으로는 벅찬 길이었지만 저는 설렘만 가득했죠. 그 길 위에서 저는 세상과 마주했습니다. 어머니의 걸음은 빠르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. 중간에 쉬면 저에게 보리빵 조각을 건네셨지만 당신은 괜찮다는 말만 반복하며 물 한 모금으로 버텼죠. 당신의 고무신 밑창이 얼마나 닳아 있었는지 그때는 몰랐습니다. 그저 어머니의 땀 냄새가 조금 짠했던 것만 기억납니다. 그 길에서 어머니는 말이 많았습니다. 삶의 지혜, 사람을 대하는 법, 그리고 오늘 사야 할 물건의 목록까지. 어린 저에게 그 목록은 단순한 장보기 리스트였지만 어머니에게 그것은 가족의 한 달을 버티게 하는 생존 전략서였습니다. 드디어 도착한 시장은 세상의 모든 냄새와 소리가 한꺼번에 몰려드는 곳이었습니다. 갓 튀긴 꽈배기, 생선 비린내, 고추 방아 소리. 어머니는 필요한 물건 앞에서만 정확히 멈추어 품질을 직접 손끝으로 확인했습니다. 그리고 시작되는 어머니의 흥정. 단돈 100원을 아끼기 위한 그 단호하고 절실한 표정. 그 100원이 우리 가족의 내일을 바꿀 수도 있는 시절이었습니다. 흥정이 끝난 뒤 어머니는 항상 저를 시장 구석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. 그리고 당신이 아껴 남긴 돈으로 사탕 하나, 엿 한 조각을 사주셨죠. 그 단맛에 저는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았지만 그 순간에도 어머니는 자신이 갖고 싶던 물건들을 슬쩍 보고는 아무 말 없이 돌아섰습니다. 갈 때는 가벼웠던 광주리가 올 때는 무거웠습니다. 쌀, 비누, 소금, 야채들. 평소엔 아무렇지 않게 보이던 물건들이 그날만큼은 어머니의 어깨를 깊숙이 짓눌렀습니다. 그날 밤 저는 우연히 어머니의 뒷모습을 봤습니다. 고무신을 벗어 발을 씻으며 힘들어하는 모습, 그리고 제가 먹다 남긴 사탕 한 조각을 어머니가 몰래 입에 넣는 모습, 그제야 깨달았습니다. 어머니의 괜찮다는 말 속에 얼마나 많은 굶주림과 희생과 사랑이 숨어 있었는지를. 한 달에 한 번 시장 가던 날, 그날은 단순한 장보기가 아니었습니다. 그것은 어머니가 가족을 위해 써내려가던 매달의 사랑 계약서이자 우리 가족을 버티게 하던 조용하고 단단한 의식이었습니다. 우리는 가난했지만 그 길 위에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. 절대 포기하지 않는 법, 없어도 나누는 법, 그리고 사랑은 늘 말이 아닌 행동으로 남는다는 것. 이제야 알겠습니다. 어머니, 그 무거운 짐을 이제는 내려놓으셔도 됩니다. 당신이 남긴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여전히 당신 덕분에 살아가고 있습니다. 삶의 가장 귀했던 희망의 징표, 한 달에 한 번의 기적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을 비추는 따뜻한 불빛이 되기를 바라며 저희는 다음에도 변함없이 가장 소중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